1월 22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시편 18편 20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아멘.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순종한 의인만이 하나님의 보호를 기대할 수 있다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 상응하는 좋은 것으로 보답해 주신다고 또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의인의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따르는 자를 인도해 주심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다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평강의 은혜가 넘쳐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주여, 오늘 하루도 평강의 주님이 우리에게 평안함을 허락하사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고통과 영의 컬컬함의 가운데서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평강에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